태초의 말씀과 계시될 믿음과 나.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삼 절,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로 육 절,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팔 절. 태초의 말씀과 계시될 믿음은 무엇을 말한 것이며 나와는 무슨 관계가 있는가? 초림 때 천국 비밀에 대해 비유로 말씀하신 것과 재림 때의 실상과는 어떻게 다른가? 이 질문에 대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아는 사람은 나같이 말할 것이다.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기록하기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였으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은 폐하게 되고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라고 하였다. 이 말은 온전한 것이 오기 전에 한 말이다. 예수님 초림 때는 구약의 예언을 이룬 계시가 있고 재림 때는 신약의 예언을 이룬 계시가 있다. 초림 때의 계시와 재림 때의 계시는 어떻게 다른가? 모세 율법은 예수님 초림 때 몽학 선생에 불과했고 예수님 초림 때의 계시는 예수님 재림 때의 계시에 비하면 초등학문에 불과하다. 예수님 재림 때의 계시는 온전한 것으로서 이보다 더 큰 것은 없다. 하나님의 육천 년 역사는 신약 계시록 성취로 완성된다. 육천 년의 역사는 신약의 계시록을 위해 있었던 것이며 모세 율법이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었던 것 같이 예수님 초림 때의 계시도 재림 때의 신약 계시에게로 인도하는 선생이었다. 오늘날 예수께서 신약에 약속하신 계시를 신앙인들이 믿지 못하는 것은 육천 년 천국길 중 마지막 길에서 탈락하는 결과가 된다. 예수께서 사복음서에 그날에 그날에라고 하신 말씀도 이 계시록 때를 두고 하신 말씀이고 이는 육천 년간 천국길을 달려온 자가 골인 지점 앞에서 쓰러지는 것과 같다. 하나님의 피나는 역사는 천국과 천민을 이루는 것이었다. 인생은 누구나 아담의 유전자로 난 죄인이다. 아담의 죄로 난 자는 아담의 가족이요, 노아의 씨로 난 자는 노아의 가족이요, 아브라함의 씨로 난 자는 아브라함의 가족이었다. 이와 마찬가지로 죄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씨로 난 자는 하나님의 가족이다. 이것이 새 일이며 천민이 되는 일이다. 신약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약속하신 말씀은 다시 나는 것이다. 죄인에서 의인으로 말이다. 하나님의 씨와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나야 한다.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.
태초의 말씀이 하나님이신 영이며 씨이고 생명이며 이 말씀은 썩지 않는 것이며 신이다. 태초의 말씀으로 거듭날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이 씨와 영과 생명이기 때문이다. 하늘에서 오는 계시될 믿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생명의 씨와 성령을 받아들이는 것이다. 이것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킴으로 죽을 것이 죽지 않고 썩을 것이 썩지 않는 씨로 썩지 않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다. 이것이 거듭난 새 사람이다. 부분적인 초림 때의 계시와 완전한 재림 때의 계시는 근본적으로 다르며 온전한 것이 올 때 온전한 것을 입게 된다. 이를 믿게 한 것이 계시될 믿음이었고 완전한 믿음은 신약의 계시다. 계시를 믿을 수 있게 하는 것은 그 실체들이다. 지금 때는 하나님과 천국이 임하실 때이고 임해 오실 곳은 거듭난 새 피조물인 열두 지파 천민들이 있는 곳이다. 신약 계시록에 약속된 새 나라 천민이 아닌 자들은 하나님도 천국도 볼 수 없고 천국에 들어올 수도 없다. 그 이유는 새 피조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이며 천민이 아닌 세상 사람이기 때문이다. 이는 하나님의 약속인 계시될 믿음으로 거듭난 새 피조물인 천민이 되어야 함에도 이를 믿지 않고 자기를 믿었기 때문이다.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기록된 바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죽은 것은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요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죽은 사람을 위해 살지 말고 다시 사신 주를 위해 살게 하려는 것이다. 이렇게 사는 자가 새 피조물이며 거듭난 사람이다. 이러므로 태초의 말씀, 수정 같은 계시 말씀, 곧 계시록과 계시된 것을 가감하지 말고 완전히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마음의 집에 들어와 사시게 된다. 이러므로 나는 죽었고 산 것은 주께서 내 몸 안에서 사시는 것이다. 이것이 완전한 주님의 사람이다. 사람의 마음의 집이요 밭이라고 한 그 말씀이 옳다. 예수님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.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 예수같이 하나님의 일을 알게 되고 그 뜻대로 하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살게 된다. 아멘.